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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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귀염둥이 부산 꼴 탕터렁탕 땅땅, 예, 꽁똥 할배가 아니고 꼴통 할배 인사드립니다. 자, 꼴통 할배 인사드려요. 반갑습니다. 여기는 부산 광안리 해수욕장. 예, 많이들 오셨죠? 또 오늘 또 드론 공연 보러 왔습니다. 자, 드론 공연은 제가 시간 되면, 시간이 허락하면 그 번호를 붙여가면서 계속 오고 있습니다. 지금 아마 5편째인가 아마 그럴 거예요. 지금 그 드론 공연은 초창기 때 처음 시작할 때는 그 구경꾼들이 상당히 많이 모였는데, 지금 가면 갈수록 조금씩 조금씩 사람은 관중들이라 그럽니까? 예, 그런 분들은 많이 조금씩 지금 없어지더라고요. 오늘은 그래도 토요일입니다. 토요일이고 날도 낮에 너무 더웠고, 그래가지고 지금 요 바닷가 백사장에 많은 시민분들이 지금 찬바람, 바닷바람을 이렇게 맞으면서 편안하게 잘 쉬고들 계십니다. 우리 개님들도 많이 오셨고요. 아, 개님이 개라 하지 마라 그랬습니다. 강아지. 아, 되다. 오늘 조금 되네요. 아유, 다들 참 좋습니다. 그죠? 청춘들, 씨. 아유, 이놈들아. 지금 너그 나이에 내 마음이면 진짜 그냥 그래도 또 그래 됐나 손치더라도 그게 또 삶이 그래 되겠습니까? 안 되죠. 다 그 상대성이니까. 아따, 예, 오늘 막 광안대교 좋네요. 저 앞에 저는 뭐 보트 타고 뭐 빨간 그 뭐 저 동동동 떠가 있죠. 지금 화면 중앙에 뭐 하는지 무슨 뭐 요트가 눈이 안 좋아가지고 카약입니까? 뭐 바다 카약인가? 요 앞에 꼬마는 지금 <laughs> 오늘은 조금 일찍 도착했습니다. 드론 공연하기 전에 약 지금 한 30분 정도 지금 시간이 남아 있는데, 파도 소리 들립니까? 파도 소리. 좋다, 그지요? 파도 소리가 좋다, 좋아.
언젠가는 너와 함께 하겠지. 지금은 헤어져 있어도 네가 보고 싶어서 참고 있을 뿐이지. 언젠간 다시 만날 테니까. 그리 오래 헤어지진 않아. 너에게 다시 돌아갈 거야. 모든 걸 포기하고 네게 가고 싶지만 조금만 참고 기다려줘. 알 수 없는 또 다른 나의 미래가 나를 더욱더 나를 더욱더 힘들게 하지만 네가 있다는 것이 나를 존재하게 해. 네가 있어 나는 살 수 있는 거야. 조금만 더 기다려. 네게 달려갈 테니 그때까지 기다릴 수 있겠니? 조금만 더 기다려. 네게 달려갈 테니 그때까지 기다릴 수 있겠니? 자, 여기는 부산 광안리, 예, 해변도로입니다. 오늘 그 드론 공연이 있어 가지고 또 날도 좋고 많은 분들이 엄청 실이 쇠가 빠지게 와가 있습니다. 해피 뭉커. 예, 불꽃놀이 절대 금지입니다. 벌금이 얼마더라? 5만원인가? 10만원인가? 조금 전에 노래 뭐 그냥 간단하게 한 곡 했는데 원래 노래 술 한잔 먹고 하면 그거 조금 더 잘합니다. 예, 근데 뭐 걸어가면서 백사장에서 걸어가면서 하다 보니까 조금 뭐 잘 안 됐는데 어때요? 들을만 했습니까? 제 18분입니다.
제가 그 18번의 노래 중에는 묻어버린 아픔인가? 김동완인가? 예, 그 노래 있고. 그 다음에 존재 이유. 존재 이유도 뭐 1, 2, 3까지 있죠. 1, 2, 3, 4까지 있나? 김종환 노래고. 그 다음에 뭐 신나는 거 부르라면 이제 모나리자. 그 다음에 최인사댁 셋째 딸, 요런 거. 아, 또 신나는 노래 중에는 삼바의 여인. 아마 삼바 여인도 제가 좀 잘 춤 약간 율동 섞어가면서 삼바 춤을 살짝 제 나름의 삼바 춤을 율동 섞어가면서 좀 약간 그런 좀 괜찮게 합니다. 와, 또 오늘 엄청 많은데 사람들이. 예전에 제가 한번 말씀드렸죠. <laughs> 우선 지금 보면 저 창가에 전부 다 사람들이 저 앞을 보고 앉아 있잖아요. 그래 제가 이렇게 이제 막 씨부리면서 그 화면을 이렇게 들고 이제 가는데 그 중에 남자 한 분이 여자랑 이제 둘이 와가지고 앉아갖고 저보고 막 이렇게 뭐라노 막 제가 이제 영상 찍고 있는 걸 자기들이 인지를 했으니까 저한테 막 그 하여튼 막 포즈를 막 엄청 보내더라고. 막 이랬다 저랬다 그 남자분이 막 재밌게. 그래서 나는 그 사람만 내한테 그렇게 보는지 그 주변 사람들은 그 사람 전혀 모르잖아요. 다 앞만 보고 있으니까. 그래서 내가 혼자 지금 딱 요 상태에서 내 혼자 앞에 서갖고 그 사람은 내한테 포즈를 취하고 나는 그 사람한테 또 내 혼자 막 그게 사람들이 무슨 일인가 모르니까 다 내를 보고 어리둥절해 가지고 막 그 막 웃어가지고 나는 많은 다수를 향해서 혼자 생쇼를 한 거고 그 사람은 내 혼자만 보고 생쇼를 했는데 나는 거기에 대한 보답을 한다고 생쇼를 하는 게 나는 저기 있는 모든 사람들을 상대로 생쇼를 한 거죠. 그런 의식이 없어 순간적으로 막 아이 그냥 아이 씨발 될 대로 되라. 예, 그러고 좀 그렇게 했었어요. 예, 지금 지나고 보니 아, 참 재밌었던 기억이네요 그때. 근데 그 남자도 막 엄청 웃고 그 옆에 여자친구도 엄청 웃더라고요. 그 덕분에 뭐 서로 이제 재밌는 하나의 추억거리가 되지 않았나, 예, 그런 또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자, 일단 어째 찍다 보니까 저는 사실 요거 조금 찍고 좀 시간 남겨놨다가 나중에 드론할 때 찍으려고 그랬는데 막 이래 영상 하나 만들어서 그냥 올릴게요. 지금 벌써 씨부리면서 오니까 벌써 뭐 8시 9분이 영상이 9분짜리가 돼버렸네. 뭐 저는 밑도 끝도 없잖아요.
아, 그러고, 이야기는 나중에, 네, 나중에 할게요. 그래서 요거는 말을 아껴야 되는 게, 지금 제가 그 울산 가가지고 국가정원 영상을 찍으면서 그 말을 못하고 영상만 찍었어요. 왜 그 저작권 때문에 음악이 너무 많이 나와갖고, 그래서 지금 그거 말을 뭐라고 하면서 해야 될런지 그걸 제 이야기를 조금 하면서 아마 해야 될 것 같아서 말을 조금 아끼겠습니다. 네, 여기 우리 외국 언니들, 외국 누나들도 예쁜 분들도 많이들 와 계시네요. 여기 지금 드론은 앞에 저 보시면 대기하고 있네요. 자, 알겠습니다. 이제 이렇게 마칠게요. 마치고 또, 예행 연습하고 있네, 저 뒤에. 예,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사랑하고요. 오늘 토요일, 내일 일요일, 이틀 주말 잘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길을 살리자, 마음을 열자, 혼을 키우자. 얍! 아, 바이바이. 안녕.